청양군이 찾아가는 배달 강좌 청출어람 프로그램에 참여할 학습 모임을 모집합니다.
네, 청양군 행정지원과의 신남철 주무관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청양군 행정지원과 신남철입니다.
예, 먼저 이 찾아가는 배달강좌 청출어람 어떤 프로그램입니까?
청출어람은 배움에 대한 열정과 관심은 있지만 교육기관 방문이 어려운 군민들에게 제공되는 생활 밀착형 프로그램인데요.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원하는 강좌를 원하는 장소에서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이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. 신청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요?
네, 청양군에서는 청출어람 프로그램에 참여할 학습 모임 모집을 시작했는데요. 모집은 선착순으로 마감되며 규모는 21개 학습 모임 정도입니다. 군민 5명 이상으로 구성된 자율적 모임이 함께하고 싶은 강사를 요청할 수 있고, 일정 능력을 갖춘 강사가 학습자 모임에 대한 소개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. 대상 모임으로 선정되면 1일 2시간, 주 1, 2회 최대 20시간 이내에 강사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각 읍면 주민센터나 군청 평생교육팀에서 하면 됩니다.
네, 그럼 이런 사업을 통해 어떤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?
네, 학습자가 있는 곳으로 강사가 찾아감으로써 이동이 어려운 면단위 주민들이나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지역활동 강사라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, 마을학습 공동체 활성화, 재능기부로 이어지는 등 군민의 삶의 질 향상과 평생교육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청양군 행정지원과 신남철 주무관이었습니다.